박근혜정부 시절 국군 기무사령부, 그러니까 기무사로 익숙한 곳인데요. 여기서 세월호 유족들을 사찰한 사실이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드러났습니다. 의혹으로만 무성했던 사건의 실체에 대해서 국방부 티에프가 밝힌 건데요. 관련 문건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국방 사이버 댓글 사건 조사 티에프가 기무사의 사이버 댓글 활동을 조사하던 중에 발견된 건데요. 구체적인 문건 제목을 보면 이렇습니다. 실종자 가족 및 가족대책위 동향이라는 문서에서는요. 이들의 활동 동향과 관계, 경력 등을 정리하고 성향을 강경, 중도로 분류했습니다. 또 실제 내용들을 보면 가족들 중에서 두 명이 아주 강경하다라면서 나머지는 온건한데 강경한 두 사람에게 끌려다닌다라는 식의 이야기가 있고요. 또 유가족 요구사항 무분별 수용 분위기 근절이라는 제목의 문건에 대해서는요. 유가족이 무분별한 요구를 한다면서 유가족에게 국민적 비난 여론을 전달해서 이를 근절하겠다라고 썼습니다.
아, 이게 그 일반인들, 민간인들 사찰하고는 또 차원이 또 달라요. 게다가, 어, 국정원의 사찰하고도 또 다른 것이, 예, 군의 정보기관, 방첩기관이, 아니, 왜 이 세월호 참사 유가족을 사찰을 합니까?
그렇죠. 기무사입니다.
이게, 게다가 보면은, 어, 이 관련 집회에 대해서 종북세 맞불 집회라고, 그러니까 세월호 관련 유가족 혹은 그 지지단체들을 종북이라고 표현해요. 이 정신병자예요. 제가 보기에는 당시에 이, 이런 그 정보기관들이 국민을 상대하는 방식은 이게 정신병자지 뭡니까?
네, 당시 구조에는 기민하지 못했는데요. 이러한 대처, 그러니까 소위 공작에 대해서는 굉장히 빠르게 대처했다라는 사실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북한을 상대하는 방첩부대가 지금 대형 참사가 발생해서 유가족들이 괴로워하는데 그 유가족들과 그 지지 집회를 종북 집회라고 규정을 하고, 이게 말이 됩니까? 종북 집회라고 규정을 하고,
심지어 관련된 정보들을 주면서요. 맞불 집회를 여는데 지원을 했습니다.
아, 이건, 이건, 아, 이, 이런 일에 기무사가 참여했다는 사실 자체만 가지고도 기무사를 해체해야 된다.
네, 심지어 적극적으로 활동했다라는 문건들이 꽤 나왔는데요.
아, 이건 정말, 어, 어처구니 없는,
촛불 집회가 열리고 정권이 바뀌지 않았으면 사실 드러나지 않았을 일들입니다.
그랬겠죠. 예. 이게 국정원도, 국정원도 이랬다면 당연히 국정원 해체해야 된다 말이 나올 정도인데, 군의 방첩기관이 그 기무사가 심지어는 단원고 학교에도 보내가지고 그걸 사찰했다는 거 아니에요? 고등학교에 보내가지고.
네, 기무활동관을 배치해서 일일 보고를 하게 했던 정황까지도요, 문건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구조 현장이었던 팽목항에도 있었고요.
참, 네. 더, 하여튼 이런 모임이나 집회를 종북이라고 불렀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충격적이고 이걸 기무사가 했고 그리고 그래서 이걸, 어, 이런 집회를 이제 억누르려고 맞불 집회, 예, 보수단체. 이 보수단체들이 결국은 전경련이라는 이런 곳에 돈을 받아서, 예, 삼성이 이런 데 돈 줬다는 거 아닙니까?
이후에는 또 그러한 사실들까지도 있는데요.
네. 이게 나라가, 어, 정상이 아니었어요, 정말. 그런 게 이제야 그 일부가 밝혀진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부가.
문건이 드디어 나오게 된 건데요. 이제까지도 의혹으로 있었지만 다 사실이 아니다라고 맞붙었었는데요. 이제는 문건이 나왔기 때문에 부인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요 사안은 저희가 좀 더 자세히 취재기자와 함께, 어, 잠시 후 짚어보기로 하고요. 세월호 유가족을 사찰했다. 군기무사가. 이 문제, 어, 이 사안을 취재한 한겨레 이십일 하어영 기자 잠시 추가로 짚어보겠습니다. 어, 언론에 제대로, 그러니까 집중적으로 보도되지 않거나, 어, 혹은 주목하지 않는 대목이 또 뭐가 있습니까? 앞에 잠깐, 어, 기무사가 세월호 유가족들을 사찰을 했고, 예, 그리고, 어, 심지어는 그 종북이라고 부르면서, 예, 그 집회, 반대 집회에도 사실상 주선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네. 예. 예.
예, 이런 이야기는 했는데, 그 외에, 어, 언론에서 크게 다루진 않지만 중요하게, 어, 중요하게 바라봐야 될 지점이 어디가 있습니까?
이거부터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 세월호 사건에 관여한 사실이 공개된 게 처음이 아니고요.
예?
단일 사건으로 기무사, 그러니까 군 정보기관이 생긴 이후로 단일 사건에 대해서 최대 조직으로 최초의 사건으로 보입니다. 어제 그렇죠.
티에프를 꾸린 것은
어제 군 관계자들하고 좀 통화를 했는데요. 본인들도 기억은 없대요.
기억이 없다는 건 무슨, 아, 이 정도 규모로 군의 기무사가 몇 명이죠?
예. 지금 육십 명입니다. 그러니까 드러난 것만 육십 명입니다.
그 육십 명, 기무사의 육십 명을 하나의 티에프로 만들어서 하나의 단일한 사건을 다루게 한 게 처음이다.
예. 이런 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천안함 사건 때도 없었어요?
춘하남 사건 때서 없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군 기관 관련돼서 티에프를 뭐 꾸린다. 늘 있는 거 아닙니까? 무슨 사건이 있을 때마다.
네.
그런 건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방식으로 민간인에 대해서
일반 민간인도 아니에요.
그렇죠. 전 국민의 그렇죠.
사고가 나서, 예, 사고가 나서 유가족들이 괴로워하는데 그 사람들을 사찰한 거 아닙니까?
특히나 참모장이 티에프의 장이 됐다라는 거는 이제 군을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이 기무사의 참모장이라는 것은 사령관보다 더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기무사령관은 외부에서 온 군인들이 대부분이에요.
음,
그리고 참모장은 기무사 출신이 거의 합니다. 그래서 기무사령관이 말하자면 청와대의 독대를 통해서 기조를 정하면 실무 책임은 사무, 아, 참모장이.
음. 참모장이었다. 참모장이 누구였죠?
참모장이 당시에 김대열 준장이라는 사람인데요.
예.
뭐 이, 이 장군부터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엠비 시절에 청와대 근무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청와대와의 교감도 아주 높았던 것으로.
아니, 사실 기무사가 자체적으로 창설 이래 최대 조직을 꾸려가지고 천안함 유가족을 사찰해야 되겠다고 결정할 이유가 없잖아요.
네.
군의 방첩부대가. 이거는 청와대 정도에서 그렇게 하라고, 어, 묵인하거나 교감했거나 혹은 지시하지 않는 한 이걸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이게? 뭐라고 그래요, 군에서는?
군에서는 특이한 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보통은 그 조직이 이, 이 정도의 사건을 운용을 할 때는 정보기관에서는 벽이 있어요. 부서별로.
예.
그런데 참모장이 나섰고 여러 조직이 함께하다 보니까 말들이 새나갔던 거예요.
회사로 치면 전사적이라고 표현하죠.
그렇죠.
예.
어, 그래서 기무사 내부에서도
회사의 명운을 걸고 덤비는 것과 같은 일인, 일인 거 아닙니까? 회사로 치면.
기무사 내부에서도 이게 드러나면 예전에 기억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민간인 사찰 한번 드러난 적이 있었거든요.
예.
임석양 이병이라고.
총리실.
그렇죠. 아, 그 이거는 구십 년대에 보안사령부.
예. 아, 그 이전에요.
예, 예.
보안사 시절에.
예, 그래서 그때 이름을 기무사로 바꿨거든요. 그때 같은 경우에는 사찰만 하고 실행은 하진 않았어요.
음.
근데 이번 사건 같은 경우는 민간인, 그리고 단일 사건의 에, 민간인들을 어, 사찰을 하고 작전을 수행까지 했다는 얘기예요. 이것은 어, 군 내부적으로 청와대의 지시가 없이는 불가능했다. 그리고 당시 사령관을 좀 들여다봐야 합니다.
그렇겠죠.
당시 사령관은 이재수 사령관이었어요.
예.
이재수 사령관은 박지, 그렇죠.
아, 박지만. 예.
박지만 씨와 육사 동기생입니다.
음.
삼십칠 기인데요. 이 삼십칠 기들은 누나회라는 이름으로도 어, 알려져 있습니다. 그 누나의 은덕을 입어서 삼십칠 기가 요직을 차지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파다했고요.
음. 박지만의 누나를 의미하는 거죠.
그렇죠.
예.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말하는 겁니다.
예, 지금 맞습니다.
예.
박지만 씨하고 육사만 동기인 게 아니고요. 고등학교도 동기입니다.
절친이라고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본인 스스로도 절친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연결고리를 생각하면 지금 세월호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당시에 어, 정치적 위기에 처했으니 이걸 돌파하기 위해서 있는 조직 없는 조직 다 동원하는데 그중에 기무사도 나섰다.
예,
이렇게 이해해야 하는 사건이 아닌가 싶은데.
가장 핵심적인 조직을 동원한 거죠. 가장 핵심적인 조직.
야,
절대로 동원해서 안 되는 조직. 말씀드리자면 육십 명이 어떤 일을 했는지 좀 들여다봐야 하거든요.
육십 명씩이나 동원됐으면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인데 이거 언제부터 이게 결성돼서 또 동원이 됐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 시점도 중요합니다. 시점이 어, 사고 발생 십삼 일, 그러니까 이 주 뒤에 결정이 되거든요.
왜 십삼 일이죠?
그래서 그때 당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좀 들여다봤어요.
네.
이, 들여다보니까 당시에는 유병언 수사가 일단 본격화가 되고요. 두 번째, 해군이 본격적으로 수사를, 수색을 시작합니다. 왜 본격적이라는 표현을 쓰냐면 민간인 잠수사와 해경, 해군이 같이 들어가다가 민간인 잠수사가 빠져요. 딱 그 시점이에요.
어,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 처리 방향 혹은 뭐 수사의 방향이 어느 정도 결정된, 그러니까 유병언 수사로 몰아가자, 그리고 민간인 잠수사는 아예 빼버리자 등등 주요한 의사결정이 있었던 날이군요, 이때가.
결정되는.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어, 청와대 책임론, 컨트롤 타워에 대한 문제가 본격적으로 제기되는 게 딱 그 주입니다.
음,
이 주째부터입니다.
음, 그렇군요.
예. 그리고 또 하나가 중요한 게 있는데요.
네.
이십팔 일째 오월 십삼 일에 참모장이 티에프장이 됩니다. 그래서 확대 개편해요.
음.
이때도 이벤트가 좀 있습니다.
어떤 일이 그때 좀 있었습니까?
진도 브이티에스가 본격적으로 문제가 등장하게 됩니다.
어,
이게 진도 브이티에스라고만 하면은 뭐 잘 기억을 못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브이티에스의 그 통신 파일이 그 조작될 가능성, 뭐 이런 게 거론되게.
예, 그 핵심적인 그 조작될 가능성 포함해서 당시의 근무 환경이 어땠는지, 교신 기록이 어땠는지가 본격적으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음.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 해경, 경비정 일, 이, 삼 정이 부실 대응했다라는 이야기도 이때 등장합니다. 그래서 시스템의 구조적인 문제, 그러니까 첫 번째 십삼 일째에 컨트롤 타워 문제가 본격적으로 등장했다면 이십팔 일째에는 전체적인 시스템 문제가 등장하고 핵심적인 고리들, 예를 들면 브이티에스라든가 해경 경비정 일, 이, 삼 정이라든가 일, 이, 삼 정은 왜 구조하지 않았는지 뭐 이런 이야기들이 본격적으로 등장하면서 어, 조직들이 업그레이드가 계속되는 겁니다.
어, 음. 아,
이게 지금 구멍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냥 아, 철저하게 팩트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러면 이 관련성이 어, 어디에 있는가, 그럼 누가 어떻게 책임져야 하는가에 대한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보도자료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요. 지금은, <clears throat> 어, 이건 사법기관이, 예를 들어 검찰이 이 사안을 수사한 게 아니죠, 지금.
예. 그러니까 이 문건이 등장하고 나서, 예, 막판에 등장하고 나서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린 이재수 사령관을 수사를 한 게 아니고요.
어. 막판에 등장했는데, 이게. 예.
이 문건이 등장한 것 가지고 그냥 보도자료를 낸 거예요. 일단.
문건에 대한 내용만 말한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밝혀, 예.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네, 그렇습니다.
밝혀질 내용이 앞으로 더 훨씬 많다는 얘기네요.
이 조직이 어떻게 운영됐는지, 그리고 육십 명은 어떤 구성으로 어떤 일을 했는지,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측면이 또 하나 있습니다. 육백 명으로 지금까지 드러난 규모가 육백 명입니다. 스파르타라고 하는 댓글 부대.
예.
댓글 부대 육백 명과 이 육십 명의 관련성은 어떤지.
관계는 뭔지. 왜냐하면 세월호 관련해서 그 굉장히 공격적인 댓글 많았었거든요, 그때도. 예.
아, 그리고 힌트가 하나 등장합니다. 이 보도자료에.
유가족에 대해서. 예.
어디에 등장하냐면요. 이 성향분류의 유경근 대변인으로 보이는 인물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합니다. 과거 이천십삼 년 십일월 브이아이피 비방글을 게시한 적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그걸.
동향 파악을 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 조직에서는 하지 못하고
아니, 동향 파악을 해서 어딜 갔다는 것은 할 수 있지만 어떤 게시글을 썼다는 걸 어떻게 알아요?
할 수 있는데 그래서 말씀드린 육백 명과의 연관성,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한 석 달 전인가 나왔나요? 블랙펜, 온라인 블랙리스트가 이렇게 쓰이지 않았느냐라는 추정이 충분히 가능한 대목이 이제야 등장을 하는 겁니다.
예. 추정을. 음, 그러니까 그, 그거하고 이제 연결해서 얘기하자면, 어, 유가족들이 온라인에서 무슨 글을 썼는지도 다 추적해가지고 거기에 비난을 가하거나 온라인상에서 댓글을 달거나 하는 활동, 그 온라인 사찰도 한 거죠, 여기서는.
뒤까지. 예. 그렇죠. 온라인 사찰까지 한 거죠.
예. 그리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지금 기무사가 사천 명입니다. 사천 명 중에 확인된 것만 육백육십 명. 뭐 말로는 천 명 가깝다라고 얘기는 하는데요. 한 사분의 일 되는 조직이 추정컨대 모두 다 세월호에 붙은 거예요. 군 조직이요.
이거는 이게 어마어마한 사건인데요.
어마어마한 사건이죠. 이건 이름을 바꾼다고 해결이 되는 문제가 아니고요.
이
특검이나 국정조사로 반드시 가야 하고요.
당시 국방장관이 누굽니까?
당시 국방장관은 중간에 교체가 됩니다. 아, 김관진 국방장관에서요. 한민구 장관으로 어, 교체가 되는데요.
김관진 안보실장이 되면서 교체가 되는 거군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적인 군인사 세 명이 다 등장합니다.
아,
김장수 실장, 김관진 장관, 한민구 장관.
이거는, 이거야말로 특검 갈 사안인 것 같습니다.
아, 특검 무조건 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게 드루킹하고 비교가 안 되는 사안이네요.
아, 비교가 안 되죠. 이건 안 되고요. 어, 몇 년 전이다 뭐 이런 걸 얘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거는 공소시효 무조건 들어간다고 봐야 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네.
네, 이 사안의 중대성에 대해서 잠깐 짚어봤고, 어, 추가 취재가 되는 대로 또 계속 다뤄가 보겠습니다.
예.
이게 이제 이런 종류의 뉴스, 국정원에 사찰했다, 기무사가 사찰했다 뉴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무감각해질 수 있는데 이건 차원이 다른 정보가 나왔어요.
지금까지 뉴스는 다 잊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요.
예.
이 문건이 제대로 나와가지고요.
네. 그리고 직접 사찰했다는 겁니다.
이야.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공간을 배치해서 일일 보고를 하게 했던 정황까지도요, 문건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구조 현장이었던 팽목항에도 있었고요.
참, 네. 더, 하여튼, 이런 모임이나 집회를 종북이라고 불렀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충격적이고, 이걸 기무사가 했고, 그리고 그래서 이걸, 어, 이런 집회를 이제 억누르려고 맞불 집회, 예, 보수단체. 이 보수단체들이 결국은 전경련이라는 이런 곳에 돈을 받아서, 예.
이후에는 또 그런 사실들까지도 있는데요.
삼성이 이런 데 돈 줬다는 거 아닙니까? 네. 이게 나라가, 어, 정상이 아니었어요, 정말. 그런 게 이제야 그 일부가 밝혀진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부가.
문건이 드디어 나오게 된 건데요. 이제까지도 의혹으로 있었지만 다 사실이 아니다라고 맞붙었었는데요. 이제는 문건이 나왔기 때문에 부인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 사안은 저희가 좀 더 자세히 취재기자와 함께, 어, 잠시 후 짚어보기로 하고요.
세월호 유가족을 사찰했다. 군 기무사가. 이 문제, 어, 회사를 취재한 한겨레 이십일 하어영 기자 잠시 추가로 짚어보겠습니다. 어, 언론에 제대로, 그러니까 집중적으로 보도되지 않거나, 어, 혹은 주목하지 않는 대목이 또 뭐가 있습니까? 앞에 잠깐, 어, 기무사가 세월호 유가족들을 사찰을 했고, 예, 그리고, 어, 심지어는 혹은 그 지지단체들을 종북이라고 표현해요.
네.
이 정신병자예요. 제가 보기에는 당시에 이, 이런 그 정보기관들이 국민을 상대하는 방식은 이게 정신병자지 뭡니까?
네, 당시 구조에는 기민하지 못했는데요. 이러한 대처, 그러니까 소위 공작에 대해서는 굉장히 빠르게 대처했다는 사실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북한을 상대하는 방첩부대가 지금 대형 참사가 발생해서 유가족들이 괴로워하는데 그 유가족들과 그 지지 집회를 종북 집회라고 규정을 하고 이게 말이 됩니까? 종북 집회라고 규정을 하고
심지어 관련된 정보들을 주면서요, 맞불 집회를 여는데 지원을 했습니다.
아 이건 이건 아, 이 이런 일에 기무사가 참여했다는 사실 자체만 가지고도 기무사를 해체해야 된다.
네, 심지어 적극적으로 활동했다라는 문건들이 꽤 나왔는데요.
아 이건 정말 어, 어처구니 없는
촛불 집회가 열리고 정권이 바뀌지 않았으면 사실 드러나지 않았을 일들입니다.
그랬겠죠. 예. 이게 국정원도, 국정원도 이랬다면 당연히 국정원 해체해야 된다 말이 나올 정도인데, 군의 방첩기관이 그 기무사가 심지어는 단원고 학교에도 보내가지고 그걸 사찰했다는 거 아니에요? 고등학교에 보내가지고.
네, 기무활동.
했다라는 거는 이제 군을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이 기무사의 참모장이라는 것은 사령관보다 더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기무사령관은 외부에서 온 군인들이 대부분이에요.
음,
그리고 참모장은 기무사 출신이 거의 합니다. 그래서 기무사령관이 말하자면 청와대의 독대를 통해서 기조를 정하면 실무 책임은 사무, 아, 참모장이.
음. 참모장이었다. 참모장이 누구였죠?
참모장이 당시에 김대열 준장이라는 사람인데요.
예.
뭐 이, 이 장군부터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엠비 시절에 청와대 근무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청와대와의 교감도 아주 높았던 것으로.
아니, 사실 기무사가 자체적으로 창설 이래 최대 조직을 꾸려가지고 천안 유가족을 사찰해야 되겠다고 결정할 이유가 없잖아요.
네.
군의 방첩부대가. 이거는 청와대 정도에서 그렇게 하라고, 어, 묵인하거나 교감했거나 혹은 지시하지 않는 한 이걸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이게? 뭐라고 그래요, 군에서는?
군에서는 특이한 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보통은 그 조직이 이, 이 정도의 사건을 운용을 할 때는 정보기관에서는 벽이 있어요. 부서별로.
예.
그런데 참모장이 나섰고 여러 조직이 함께 하다 보니까 말들이 새나갔던 거예요.
회사로 치면 전사적이라고 표현하죠.
그렇죠.
예.
어, 그래서 기무사 내부에서도
회사의 명운을 거는 그 종북이라고 부르면서, 예, 그 집회, 반대 집회에도 사실상 주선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예. 예.
예, 이런 이야기는 했는데 그 외에, 어, 언론에서 크게 다루진 않지만 중요하게, 어, 중요하게 바라봐야 될 점이 어디가 있습니까?
이거부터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 세월호 사건에 관여한 사실이 공개된 게 처음이 아니고요.
예?
단일 사건으로 기무사, 그러니까 군 정보기관이 생긴 이후로 단일 사건에 대해서 최대 조직으로 최초의 사건으로 보입니다. 어제, 그렇죠.
티에프를 꾸린 것은
어제 군 관계자들하고 좀 통화를 했는데요. 본인들도 기억은 없대요.
기억이 없다는 건 무슨, 아, 이 정도 규모로 군의 기무사가 몇 명이죠?
예. 지금 육십 명입니다. 그러니까 드러난 것만 육십 명입니다.
그 육십 명, 기무사의 육십 명을 하나의 티에프로 만들어서 하나의 단일한 사건을 다루게 한 게 처음이다.
예. 이런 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천안함 사건 때도 없었어요?
천안함 사건 때서 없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군 기관 관련돼서 티에프를 뭐 꾸린다. 늘 있는 거 아닙니까? 무슨 사건이 있을 때마다.
네.
그런 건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방식으로 민간인에 대해서,
일반 민간인도 아니에요.
그렇죠. 전 국민의, 그렇죠.
사고가 나서, 예, 사고가 나서 유가족들이 괴로워하는데 그 사람들을 사찰한 거 아닙니까?
특히나 참모장이 티에프의 장이
박근혜정부 시절 국군 기무사령부, 그러니까 기무사로 익숙한 곳인데요. 여기서 세월호 유족들을 사찰한 사실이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드러났습니다. 의혹으로만 무성했던 사건의 실체에 대해서 국방부 티에프가 밝힌 건데요. 관련 문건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국방 사이버 댓글 사건 조사 티에프가 기무사의 사이버 댓글 활동을 조사하던 중에 발견된 건데요. 구체적인 문건 제목을 보면 이렇습니다. 실종자 가족 및 가족대책위 동향이라는 문서에서는요. 이들의 활동 동향과 관계, 경력 등을 정리하고 성향을 강경, 중도로 분류했습니다. 또 실제 내용들을 보면 가족들 중에서 두 명이 아주 강경하다라면서 나머지는 온건한데 강경한 두 사람에게 끌려다닌다라는 식의 이야기가 있고요. 또 유가족 요구사항 무분별 수용 분위기 근절이라는 제목의 문건에 대해서는요. 유가족이 무분별한 요구를 한다면서 유가족에게 국민적 비난 여론을 전달해서 이를 근절하겠다라고 썼습니다.
아, 이게 그 일반인들, 민간인들 사찰하고는 또 차원이 또 달라요. 게다가, 어, 국정원의 사찰하고도 또 다른 것이, 예, 군의 정보기관, 방첩기관이, 아니, 왜 이 세월호 참사 유가족을 사찰을 합니까?
그렇죠. 기무사입니다.
이게, 게다가 보면은, 어, 이 관련 집회에 대해서 종북세 맞불 집회라고, 이게 세월호 관련 유가족